안녕, 고덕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명준쌤이에요. 지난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날씨가 춥고 그랬었는데 감기 걸린 친구들 없죠? 네, 없을 거라고 믿어요. 잘 먹고 잘 놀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서 예배에 집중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이따가 잘 부탁해요. 자, 그리고 오늘은 예쁜 다나가 기도해 줄 거예요. 자, 예배 시작 전에 찬양 율동하러 가볼게요. 출발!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건강하고 잘 살고 잘 놀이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직 코로나 사 단계 때문에 친구들이는 못 만나지만 그래도 친구들이는 코로나 사 단계 풀려서 다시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코로나 사 단계 때문에 못하고 있는 게 많아요. 그것도 다 해주게 해주시고 모든 거 다 괜찮아졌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 왔어요. 제 마음 만져주세요.
마음 다해 입술 열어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제 예배 받아주세요. 마음 다해 입술 열어 하나님 찬양해요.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다니엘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은 함께 믿음을 지키는 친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귀 쫑긋하고 말씀 여행 떠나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 터벅터벅터벅 다니엘과 세 친구가 끌려가고 있어요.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아, 멀고 먼 다른 나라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있어요. 여기는 바벨론이에요. 바벨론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나라예요. 하나님을 믿는 다니엘과 세 친구가 말했어요. 같이 있으니까 정말 정말 힘이 난다. 그래, 다른 나라로 붙잡혀왔지만 용기를 내자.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함께 있어 힘이 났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자. 그래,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바벨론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함께 기도했어요. 왕의 신하가 다니엘과 세 친구를 찾아와 말했어요. 왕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특별한 음식이니 왕에게 감사하며 이 음식을 맛있게 먹어라. 그런데 왕이 준 음식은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음식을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얘들아, 이 음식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음식이야. 그러니 이 음식을 먹지 말자. 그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하자. 다니엘과 세 친구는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지 않기로 했어요. 다니엘은 신하에게 말했어요. 저희는 이 음식을 먹을 수 없어요. 아니, 뭐라고? 이 음식을 먹지 않아서 너희의 건강이 나빠지면 내가 왕에게 혼나게 될 테니 안 된다. 하지만 다니엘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다니엘은 용기를 내어 말했어요. 부탁드려요. 십 일 동안 저와 제 친구들은 채소와 물만 먹겠습니다. 십 일 후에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 보세요. 음, 이거 참 곤란한데. 그렇다면 십 일 동안만 시간을 주겠다. 신하는 할 수 없이 다니엘과 세 친구의 부탁을 들어주었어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돌보아 주세요. 아멘, 아멘. 다니엘과 세 친구는 매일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냠냠, 꿀꺽꿀꺽. 다니엘과 세 친구는 십 일 동안 채소와 물만 먹었어요. 얘들아, 우리 함께 힘을 내자. 그래, 같이 있으니까 힘이 난다. 그치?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려움 속에서도 함께 믿음을 지켜나갔어요. 일 일, 이 일, 삼 일 이렇게 십 일이 지났어요. 신하가 다니엘과 세 친구를 만나러 왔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헉, 아니, 채소와 물만 먹었는데 이렇게 건강해졌다니! 신하는 다니엘과 세 친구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반짝반짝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얼굴이 더 좋아졌어요. 포동포동 더 건강해졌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다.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세 친구를 지켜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다른 나라에 끌려가서도 함께 믿음을 지킨 다니엘과 세 친구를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지혜를 선물로 주셨어요. 주위를 둘러보세요. 우리 친구들 주변에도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믿음의 친구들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친구들과 함께 다니엘과 세 친구와 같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목사님을 따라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함께 믿음을 지켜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함께 믿음을 지켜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려울 때 함께 했어요. 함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켰어요. 우리에게도 믿음의 친구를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친구들과 함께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렸나요? 오늘 예배 후에는 유아부 친구들은 믿음의 친구 액자 만들기, 유치부 친구들은 믿음의 토퍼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부모님과 함께 영상을 보면서 재미있게 만들어 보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건강 조심하고 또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길 기도해요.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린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